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 방을 순식간에 영화관으로 바꿔준 삼성 무빙스타일 엣지 스탠다드 모니터를 소개해드릴게요. 32인치 4K UHD 해상도로 어떤 공간에서든 최적의 시청 환경을 만들어주는데요. 넷플릭스, 유튜브 같은 OTT 서비스도 간편하게 즐길 수 있고 엣지 디자인이 인테리어 효과까지 더해줘요. 제가 직접 사용해본 후기와 함께 자세히 알아볼까요? 이 모니터는 자유로운 무빙 스탠드로 공간 활용도를 높여주고 32인치 4K UHD 고화질로 생생한 화면을 제공해요. 넷플릭스, 유튜브 등 OTT 서비스 지원은 기본이고요. 세련된 엣지 디자인 덕분에 인테리어 효과까지 누릴 수 있답니다. 실제로 사용하신 분들의 후기를 들어보면 재택근무 환경을 바꾸고 싶어서 구매했는데 4K UHD 화질이 정말 선명하고 눈의 피로도 덜하다는 의견이 있었어요. 스탠드 덕분에 모니터 위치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서 자세 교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. 내장 스피커 음질은 조금 아쉽지만 전반적으로 만족스럽다는 평이 많았어요. 세컨드 모니터로 구매하신 분은 넷플릭스나 유튜브 볼 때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고 침대에 누워서도 편하게 볼 수 있어서 좋다고 하시네요. 리모컨이 없는 점은 조금 아쉽지만 가격 대비 성능은 최고라는 의견이 많았답니다.